누구야, 슬아? 어, 가봐, 슬아. 빨리.
아니야.
왜
누구야?
우후.
산타 할아버지잖아.
오.
빨리 가봐 산타 할아버지 선물 준대.
누구스러구나.
산타 할아버지 선물 준대. 어, 무서워. 무서워? 산타 할아버지 선물 준대잖아.
나?
오호, 할아버지 안아주세요.
안.
오.
음, 산타 할아버지 뽀뽀해줘야죠.
선물 받고, 선물 받고 싶.
음, 이번에 약도 잘 먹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들었어요?
네.
오호, 선생님 말씀도 잘 들었어요? 오, 산타 할아버지가 그래서 선물을 갖고 왔어요. 슬아애기 앞으로도 내년에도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잘 지낼 수 있어요? 오, 진짜요?
오늘 땡깡 안 풀렸어요?
슬아 약도 잘 먹고 응가도 화장실에서 싸고 맞아요?
약,
시아도 화장실에서 싸고 맞아요?
약도 잘 먹어야지.
오호, 그렇구나. 음흠. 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슬아가 착한 일 많이 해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갖고 왔어요. 오호, 뭘까요? 두 손으로 받, 받으세요? 어, 이제 산타 할아버지는 밖에 루돌프가 있어가지고 얼른 이제 선물 주고 가봐야 돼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뽀뽀해줘야지.
어, 여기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한번 안아줘야죠.
산타 할아버지 한번 안아줘야지.
뽀뽀해야지.
음, 꼭 보여줘야죠. 음, 음, 좋았어요. 잘 지내고 내년에 또 만나요. 내년 크리스마스에 또 만나요. 무호, 어우, 착하다.